로레토. 씻고 왔습니다. 준비가 끝났어요. 이러고 이제 근처 카페 가서 숙제하고 3시에 과외를 할 건데 근처 카페를 가서 공부하려고 했으나 돈 없는 제 처지가 생각이 났기 때문에 집 1층 거실에서 할 생각이에요. 여기서 할 겁니다. 로레토 갔다 올게. 갔다 올게. 아, 갔다 올게. 갔다 올게, 로레토. 3분, 2분, 2분 거리인 카페에서 수업을 해요. 지금은 집 앞 골목 거의 다 왔습니다. 수업은 2시간 정도 하고 끝나야 되는데 오늘 선생님이 좀 일찍 맞춰주셨어요. 멍멍이. 로레토. 로레토 mira.
그림을 그릴 건데 로레토 그림을 그릴 거예요. 로레토. 근데 방금 요거를 들고 가서 옆에서 그리려고 했는데 너무 계속 이렇게 막 움직이니까 좀 그리기 힘들 것 같아서 사진 보고 그리려고요. 사진 골라서 그려볼게요. 요 얼굴을 그려볼 거예요. 로레토 그림 다 그렸습니다. 보여드릴까요? 말까요? <laughs> 진짜 별거 없어서 놀랄지도 모르지만 우리 로레토 그림 그렸어요. 제가 요즘 그림이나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좀 배워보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어요. 제가 지금 피자를 나누어 먹고 있었는데 <laughs> 멍멍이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. 지금까지 계속 딴 거 하다가 시간이 벌써 7시 40분이 됐네요. 뭐 할까 생각했는데 이대로 저는 들어가서 해리포터 보다만 혼혈왕자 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리포터. 혼혈왕자까지 클리어했습니다. 우. 너무 오랜만에 해리포터 시리즈를 이렇게 보니까 너무 좋아요. 지금 10시 반인데 일단 뭐 오늘 할 거 조금 더 하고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해리포터 다 보고 로레토랑 잠깐 놀다가 그리고 잠깐 엄마랑 통화하고 아빠랑 통화하고 친구랑 통화하고 언니랑 통화를 하니까 <laughs> 4명이랑 통화를 했네요. 4명이랑 통화하고 나니까 벌써 시간이 12시가 넘었습니다. 망했다. 뭐 할 거 더 하고 하려고 했는데 그냥 씻고 얼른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또 일찍 일어나서 씻고 준비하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 씻었습니다.
크림이랑 립밤까지 다 발랐어요. 되게 보잘것없는 하루 같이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, 끝까지 본 사람이 있을지는 정말 의문이지만 다음번에는 좀 더 재미있는 걸로 그냥 제가 소소하게 좋아하는 것들로 또 올려볼게요. 제가 뭐 여기서 어디 놀러 갈 때 배우고 있는 것도 좀 모아서 찍어갖고 올려보려고 해요. 소소하게 계속 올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